쓰레기통 뒤지는 사람. 일단은 쓰레기통을 뒤지니까 옷이 더러워야겠지, 그치? 더러움에 묻었고, 그 다음에 쓰레기통을 뒤지는데 바나나 얻었다? <laughs> 아싸! 오늘 저녁 바나나? <laughs> 아, 빼빼로 못 받아서 쓰레기통 뒤졌냐고? 뭔 소리야? <laughs> 아, 그런. 오케이. 아, 왕뚜껑 먹고 싶다. 아, 쓰레기통 뒤지면 왕뚜껑 안 나오나? 어어. 자, 이거 왕뚜껑 지금 갈색. 쓰레기 확실해요. 핑크는 지금 이거 하고 있지? 그럼 관리실에서 만나야 된다 이거. 어어어어. <laughs> 야, 파랑아. 파랑아, 양심이 없네. 뭐 <laughs> 거기서 그러면 어떡해. 이러고 지금 민트 몰아간다고? 나 사실 못 봤거든 지금? 민트야 파랑이야. 이거 지금 노랑이 죽였다고? <laughs> 야, 이거 민트다. <laughs> 민트야, 너는 파랑을 몰아야지. 노랑 죽었는데? <laughs> 민트 꺼꺼. 소방관님 포기하세요. 어? 와, 레전드! 아니, 이걸 민트 안 단다고? 아니, 레전드인데? 나, 나 누군지 모르겠어 사실. 못 봤어. 누구지? 아마 킬할 텐데 이거? 자, 빙빙 돌고 있습니다. 가까이 가면 안 돼요? 검정색 눌렀네. 오케이 오케이. 눌렀고. 민트라고? 이거 민트가 아까 노랑이라고 한 게 이상한데? 봐봐, 파랑색 급하니까 멍멍 안 그러잖아. <laughs> 급하니까 지금 주인 잃은 강아지가 <laughs> 강아지야 앉아. 다물어. <laughs> 민트 찍을 거니까 다시 멍멍 거려요. <laughs> 나 다시 멍한다. <laughs> 다시 기분 좋아졌어. 음, 아이고 우리 똥강아지 기분 좋아졌어요. 멍. <laughs> 자, 민트가 아, 오케이. 아, 난 역시 똥강아지 믿었어. 그치? 그럼 이제 여기서 한 명 있는 건데 방금 누른 게 검은색이자, 그치 여러분들? 그 검은색은 아니야. 파란색 다 따라온다. 파란색은 무조건 시민이고, 지금 씨씨티비 보는 사람은 왠지 아닐 것 같아. 지금 이 순간까지 씨씨티비 본다는 거는 이건 아니라는 얘기야. 아, 갈색. 그럼 갈색 제외. 갈색, 검정색, 파란색 제외하면은 흰색, 핑크인데, 흰색, 핑크인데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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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<laughs> 딱 들켰죠? 이거는? 아, 핑크 맞출 수 있었는데 잘못 누름. <laughs> 야, 네가 잘못 눌러서 사람이 죽었어. 우리 주인님. <laughs> 아, 잠깐만. 아, 나 약간 지금 감동받을 것 같아. 어, 다 나간다 갑자기. <laughs> 뭐야? 어? 핑크 나갔는데? 핑크 나갔는데 왜 안 끝나 이거? 뭔가 이상한데? 나 왜 살아있어 또? 어, 뭐 나 왜 투표가 돼? 뭐지? 어, 뭐야, 나 왜 살았어? 잠깐만, 나 부활됐어. 강아지야! <laughs> 강아지야! 주인 보여? 아, 뭐?
<laughs> 강아지야, 보고 싶었어. <laughs> 너 보고 싶어서 내가 하나님한테 부탁해서 다시 네 앞에 나타난 거야. <laughs> 우리 똥강아지. 그럼 또 다른 주인 만나? 다음 생에는 네가 어 나갔. 야, 아니 이런 싸가. <laughs> 남친구예요. 남친 쓰레기통에서 주워 드릴까요? <laughs> 쓰레기통에 없는 거 없는데. <laughs> I'm cruel. 오케이. 검은색 보라색 같이 있고 검보노 뒤에 있습니다 지금. 오케이. 민트 민트 확시고요. 불키로 가는데 약간 빠져가지고 누구 죽었는지 봐. 어. <laughs>
이거 경크고요.
제가요 의무실 벤트에서 쓰레기통 뒤지고 있었는데 핑크님이 벤트에서 나오더니 저 동전 던져주고 가셨어요. <laughs> 핑크님 감사합니다. 나 바로 <laughs> 올라왔는데? 죽이고 왜 올라오셨어요? 벤트 탓이지. 엥, 나 진짜 안 죽였어. 아니야? 벤트 탓이지. 만약 죽였으면 어 마, 맞긴 하지. 그치? 그게 그 말이 맞는데. 아 이거 내가 볼 때 죽인 다음에 바로 올라온 것 같은데? 갈 진짜 <laughs> 빵대가리네. 어 내가 잘못 봤다고 이거를? 잠깐만. 어 나갔습니다. 과연 두 명이야 지금? 아, 두 명 아니지. 아, 아, 나 깜짝, 아, 나 깜짝 놀랐네. 잠깐만, 생사한 잡는 줄 알고. <laughs> 잠깐만. 쓰레기통 잘못 뒤진 줄 알았어 이거. 아까 근데 확시가 누구였지 이거? 지금 한 명 남았거든 이거? 어 노란색 뭔가 하는 것 같다 이거. 노란색은 뭔가 지금 하는 것 같고 파란색 지금 여기 있어야 되거든? 파란색. 파란색 없네요. 잠깐만, 이거 그 센서 봅니다. 어 눌렀다. 잠깐만. <laughs>
이거 경크고요.
제가 배가 고파서 파랑님 쓰레기통을 뒤지고 있었는데 갑자기 파랑님이 주황이 시체에 던지고 갔어요. <laughs> 파랑님 식당에 갔는데 갑자기 사라짐. 어디 뭐 쓰레기통에 숨으셨나요? <laughs> 파랑 다라 뚜루뚜뚜 귀여운 뚜루뚜뚜 파랑이 뚜루뚜뚜 인포 맞아. Easy. I I'm trash man. 일단 달려서 확시 한번 봐주고요. 이 맵은 여기서 처음에 할 때 확시 봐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오케이. 빠져서 센서 보고 있는 척 하다가 밑에 주황색 뭐야 어디가? 피카츄! <laughs> 피카츄! Trash! Trash! 좋았고 좋았고 뚝 나와서 살짝 빠져서 호감작 호감작 해야죠. 아 이거 흰색이 본 것 같은데 왠지? 이게 와드인가?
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아, 흰색이 와딩이면 큰일 나는데 이거? 핑크 동선 좀. <laughs> 민트 갑자기 벤트에서 뿅 하진 않았음? 저는 쓰레기통 뒤지느라 못 봤어요. <laughs> 바나나 껍질만 찾음. 눈깔 좀 갈아 낄게. <laughs> 야, 민트야, 너 나 때문에 살았다 이거. 난 빨강 꺼고. 빨강 절대 아님. 미션하는 거 봤어요. 그리고 빨강님처럼 쓰레기 닮은 친구들은 인포 아니에요. <laughs> 핑크 거 이거 핑크가 약간 막 찍는 경향이 있네. 하지만 찍지 않겠습니다. 왜냐? 알아서 죽어요 이거. 알아서 죽습니다. You go girl girl and you go girl. <laughs> 알아서 죽는다 했지 내가 이거? 오케이. 이게 바로 이게 바로 투표를 지배하는 자. 바나나 살인마 피카츄! 어, 파랑? 왜 이렇게 다 모여있지? 잠깐만. 아, 모여있으면 이거 죽이기 좀 힘들거든? 아... 어, 야, 이거, 이거 죽여야 돼. 피카츄! 죽여! 나! 야, 도망쳐 빨리! <laughs> 오케이, 민트 걸리겠고. 연두 경크요. <laughs> 연두 소독실에서 나오자마자 썰고 나보니까 신고한 듯. 어떡하지? 너무 어려워. 쓰레기통 좀 뒤질게요. 거기 혹시 답안지가 있을 수도 있어요. <laughs> 갈 거? 야, 그건 너무 감성출이다. 인포특, 인포 잡는데 의지가 없음. 연두특, 못생김. <laughs> 못생김. 아! <laughs> Nice! Double kill각 나왔죠, 그쵸? 야, 연두가 나를 약간 의심해가지고 조금 놀라긴 했는데 먼저 한번 눌러주죠. 먼저 한번 누르고, 그치? 못 눌렀죠, 이거? 더블 킬 각이야? 피카츄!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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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야, 더블 킬이야! 못했어, 이거! 흰색 경크요! <laughs> 와, 흰색 맞았네. 내 힘입니다. <laughs> 어쩐지 아까 쓰레기통 답안지가 백지더라. <laughs> 민트야, 연두부터 죽이자. 잠깐만. 아니, 이거 흰색 안 찍으면 진다고. 임포특 의심받는 놈이랑 크론이랑 같이 있으면 죽이고 경크라고. <laughs> 진짜 연두. <laughs> 제발. 아, 연두를 왜 죽여? <laughs> 연두해요, 연두해요. <laughs> 뭐야 이거. <laughs> 승리! 와, 연두님 쓰레기통에 버려졌다. <laughs> 넌 바나나 껍질이 딱이야. <laughs>